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마포공덕점 원장 안덕수입니다. 얼굴이 붉어지시나요? 안면홍조는 얼굴에만 붉은색의 홍조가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주로 감정의 변화나 외부 온도 변화에 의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질환으로 여러가지 원인에 의해서 발병할 수 있는데요. 주로 얼굴에 증상이 발생하다 보니 사회생활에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천인상응이라 하여 자연과 인간이 닮았다고 이야기들 합니다. 자연에서 따뜻한 공기는 위로 상승하게 되고, 위로 상승한 공기는 다시 차갑게 되어 땅으로 내려오게 되는데요. 인간의 몸에서도 열기는 얼굴 쪽으로 상승하기 쉽습니다. 열이 얼굴에 모이게 되면 마치 비가 되어 땅으로 돌아오듯이 땀을 통해 열기를 배출하고 인체의 체온을 조절하게 됩니다. 안면홍조는 크게 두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몸의 열이 많은 경우입니다. 과도한 열이 몸에 있거나 땀을 통한 체온 조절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인체 상부로 올라온 열을 다른 방법을 통해서 배출해야만 합니다. 우리 몸의 피부에서 이러한 열을 배출하는 방법이 바로 혈관의 확장입니다. 안면홍조 환자의 경우에는 모세혈관들이 확장되어 있어 온도의 변화나 정서적 긴장이 발생하게 되면 확장된 혈관으로 혈액이 모이게 되어 얼굴이 붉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허열에 의한 것입니다. 허열이라는 것은 몸이 허할 경우 생기는 열로 이는 진짜의 열이 아닙니다. 따라서 가짜열, 허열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여성에게서 나타나는 갱년기 증상 중에 가슴이 답답하고 안면 홍조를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한의학에서는 음허허열이라고 합니다. 음허라는 것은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면 호르몬의 부족입니다. 우리 몸의 호르몬이 줄어들게 되어 면역력이 떨어지면 열이 많은 체질이 아니더라도 열을 식혀주는 기능이 저하되어 인체 상부로 떠오르는 열을 잡아주지 못하게 되어 안면홍조 증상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처럼 안면홍조는 열이 많은 체질에서 나타나기 쉽지만 열이 적은 체질에서도 허열이라는 증상으로 인하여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안면홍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생기한의원 마포공덕점으로 문의해 주세요.